근데 오후에 또 우리 일정이 어떻게 됩니까?
낙지도 잡아야 되고 그다음에 생선, 고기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아, 우리 노인정들 가서
우리도 잘 이렇게, 이렇게 하지 그럼 세, 자, 하나씩 타봐.
자,
오케이, 타세요.
자, 윤부터.
일, 이, 삼을 써줘야지. 일. 예.
윤, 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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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와!
아, 이런, 이런, 이런.
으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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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싸.
영!
아이고, 아, 낙지 잡는 게 더 어려운 거 봐.
<laughs> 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오늘 뭐 저녁 때 살짝 뭐 우리가 맛을 볼 수는 있겠죠. 그 정도는 충분하네요. 김 박사님, 오늘 이 만찬에 기여하신 게 어떤 거가 있나요?
네. 네. 결정적으로 탕탕이 낙지, 낙지 초무침.
음, 낙지. 결국은 낙지로 오늘 잡으신 거네요?
낙지면 여기서는 끝나지.
아, 그럼 저는 오늘 뭐 했나 한번 물어보실래요? 뭐 했냐고요? 출발! 그렇게 하는 작업하는 모습 보시면. 그것도 농어예요? 네. 어. 큰 거 잡혔네요, 농어치고는.
그 오늘 뭐 오늘 밤에 먹을 수 있는 거냐고 한번 여쭤.
아, 당연히 먹을 수 있죠, 이거. 어. 어허, 꽃게 맛이네, 또. 이거 웬 행제입니까? 아니, 농어 꽃게는 기본, 기본 맛있죠. <laughs> 예, 기본이 맛있는 거죠. 거의 뭐, 어, 바다에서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생선. 예.
내가 내려서 밀어야죠, 뭐. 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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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저기 있어요. 이게 농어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점농어.
농어.
아, 점농어.
깔따구 새끼. 응.
꽤 아는 척 하시네요. 음.
아, 또 예.
깔따구는 농어를 좀 작게 말했어요. 작은 놈 사이즈를 깔따구라고 하는 거고요. 음.
아, 또 예.
꽃게, 꽃게. 이건 나도 모르는 게.
물고기 박사가 그걸 모르면은 어떻게 해요?
얘는 물고기는 아니잖아요. 갑각류거든요. 어. 그런데 이걸 좀 보십시오. 이게 사실 우리 꽃게 다리는 아니거든요.
아니네. 그 정말 아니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관심 대상종이 아니라서 제가 모를 뿐일 수도 있어요. 과학은 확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음.
다만 혹시 외래종이 아닌가라는 생각만 할 뿐입니다.
아,
음.
근데 아무튼 특이합니다.
알았습니다.
이건 분명히 꽃게 맞고요.
꽃게 맞고.
네.
어. 그리고 윤 대표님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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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죠, 여기?
으흠. 뭐 하셨어요, 여기에? 뭘 기여하셨어요?
저는 마을 할머니들이랑 놀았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는
네.
그 뭐 하고 노셨는지
어머,
<laughs>
얘기하셔야 돼요. 그래야 먹을 자격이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랬더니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일만 하셨다.
아이고.
이게 그래도 여기 돈이 되는 섬이었대요.
음, 아하.
<clears throat> 이쪽으로 일부러 오신 어머니도 계시고요.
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목이 메요, 목이 메요.
목이 메요. 목이 메면 한 잔 하시면서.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냥 섬 엄마들만 보면 목이 메어요.
음.
골갱이 호미 한 자루 가지고 자식들을 물이 나면 갱분에 가서 긁고,
소녀로 살던 시절에
물이 들면 뒤산에 가서 긁고, 그렇게 다 육남매 이상씩을 낳아서 키우신 분들이잖아요.
예쁜 아이였겠지. 부르던
그래서 섬일 하다가 어머니들하고 경로당에서 좀 수다 떨면 굉장히 위로가 되고, 어, 고향에 친정 엄마한테 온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죠.
음. 아이고.
그래서 어머니들께서도 이제 어여삐 여기셔서 고생한다 고생한다고 하셔서 오늘도 여전히 한 분도 안 돌아가시고 계신 거예요.
음. 아, 그때 만났던 분들이, 아, 얼마나, 고, 그렇죠.
네, 그게 너무 반갑고, 그다음에 네, 그래서
고마운 일이죠. 음.
목이 메였어.
약간 울컥했어요.
엄마 나 미안해 이제 와서
항상 이 섬 일을 할 때 제일 내가 좋아하는 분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섬 어머니 아버지들을 만나면 되게 좀 지쳤던 마음이 위로가 되고 다시 일할 기운을 얻는다고 할까. 오늘 충분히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아닐 텐데 묻고 싶어
그러셨구나.
먹을 자격 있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괜히 우리가 좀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뻘쭘해지네요.
예, 그니까 먹을 자격 있어.
어. 아니, 충분히 먹을 자격이 있고요.
네, 감사해요.
그렇게 어르신들 위로하고 오셨다면, 어, 아, 그랬습니까?
제가 위로를 바꿔왔어요. 네.
아이고, 고마우신 말씀이네.
고구마 찔고, 고구마 껍데기 벗기면서.
음, 음.
네.
근데 짧게 합시다. 이게 맛있는 거 놔두고
아, 네네.
<laughs> 그럼 이제
이게
네.
충분히 먹을 자격 우리가 기여, 어, 드리고 같이 맛있게 들어보죠.
자격이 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먹어봅시다.
오, 먹어봅시다.
아, 나는,
여기는 낙지를 이렇게 길게 먹어요.
낙지. 그 낙지.
예.
낙지는
도시에서 잘라서 주시던 것만 드셔보셨죠?
나도 나는 탕탕이.
아, 예.
내가 잡은 탕탕이.
기다리세요.
새우로 만든 새우장인데요. 이거 밥도둑이거든요. 예.
음,
아주 맛있어요. 어때요?
이건 질기지가 않아.
맛있어요?
그냥
그럼요. 완전 부드러워요. 완전 맛있습니다.
맛있어.
최고.
어, 굉장히 부드럽네요.
네. 음, 지금까지 먹어본 낙지는 낙지가 아니야.
지금까지 먹어본 낙지는 낙자고, 얘는 낙지고.
아유.
음.
황 박사님이 잡았다는 꽃게를 한번 먹어보자. 음, 음, 뻘맛이구만.
요즘에 여행 패턴이 그냥 당일치기 후루룩 보고 그냥 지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죠.
사진만 찍고.
근데 사실 우리가 저녁에 오늘 남아 있으니까 이런 만찬도 할 수 있는데, 김 대표님 어떻습니까? 이게 여행에 있어서 하실 말씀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섬은 후루룩 다녀가는 게 아니라 후루룩 마시는 거는 국밖에 없고요.
아, <laughs>
섬은 그냥 왔다 그냥 가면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냥 잠깐 얼굴, 얼굴만 보고 가는 거하고 똑같다. 하룻밤 품고 잡아라.
음,
음.
부끄러워라.
음. 정말. 그러면 섬의 아침과 낮과 저녁과 밤과 새벽이 얼마나 다른 얼굴이고 얼마나 다양한 얼굴을 보여주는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밤을 자야지만이 맛있는 것도 그때 나와요.
음. 아, 그렇군요.
음.
저한테 물어보세요, 저한테. 저한테 물어보세요, 저한테.
그럼 물어봐 달라고 하시니까 물어볼게요. 어떻습니까?
바다가 내놓고 어머니가 차린 밥상.
아,
음. 아, 이거 오늘 한 건 했어.
한 건인데. <laughs> 아, 또 그거 멋있어.
섬 어머니의 생각?
시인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친구분 맞죠?
음, 우리, 우리는 이제 오랜 지인, 친구.
어. 아하. 아까 예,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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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박성춘, 소금장인, 토판염, 우리나라에서 하나밖에 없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예.
음, 맞아.
어, 하나밖에 없는 토판염 장인.
나도 그렇게 생각해.
저도 말씀만 들었어요.
네.
토판염이라고 하는 용어도 아주 생소하게 말만 들었지 이렇게 직접 와서 보기엔 처음이에요.
음. 예, 은퇴하고 여행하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도 은퇴, 은퇴하고, 여기 나는 알지? 여기는 은퇴하고, 여기도 해양생물자원관 은퇴하고, 공직에서 은퇴하고,
예, 이랬었어요.
나는 언제 은퇴해요?
<laughs>
아마도 제가 이제 저도 은퇴해버리면 토판염이 사라질 거예요.
그래요. 어, 그 문태를 늦, 늦추게 만들어야 됐네요. <laughs>
아드님이 있어,
아들,
아, 또,
아드님이.
아들이
응.
아, 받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 빨리 아버지는 나가라, 이렇게. 응,
음, 받을 분이 또
<laughs>
응, 응, 응.
있구나. 그럼 또 그나마 다행이네.
음,
<laughs>
어쨌든 구경 한번 하시게요.
음,
네, 그러겠습니다.
예, 그래, 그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질문. 소금을 만들려고 하면은 날씨가 전후 좌우 며칠 정도는 날씨가 좋아야 되는 거예요?
삼 일에서 사 일이면 무조건, 예,
장, 장판 있는 경우에는 토판은
토판은 일주일이 걸려요.
일주일. 일주일간 계속 날이 좋아야 토판을 생산할 수 있다는 거죠. 중간에 비가 한 번이라도 와버리면은 다시 처음부터 일주일을 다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소금 농사도 하늘이 지어주는 농사구만.
예.
그렇지.
그, 그래서 천일염 아니에요?
그래서 천일염 아니야.
<laughs>
하늘이 주고 내 나는 받을 준비를 해서 주, 저, 오는 주는 것을 받기 위해서 그냥 준비 과정만 하는 거예요, 사람은.
일천천인 줄 알았어.
음,
이게 이제 다른 염전에 가면 뭐 바닥에 장판이나 타일 같은 게 있지만은 저희는 이제 그게 없어.
음,
그래서 이 갯벌이 일을 하다 보면 올라와요.
음, 음,
이게 지금 소금 반 갯벌 반 이렇게 섞어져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어.
어, 소금하고 요 진흙하고 섞어
소금하고 섞여 있어.
갯벌하고, 음.
있는데, 어.
이런 문명이 발달하지 않을 때 이게 그 그냥 저 대파 하나로 판 고르기도 하고 소금 긋기도 하고 그래갖고 햇빛에 말려가지고 이 노라로 다짐을 해요. 이제 끌고 다니면서 그래갖고 팽팽해져.
아,
판이 팽탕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소금물을 아까 이십오 도 정도 된 그 물을 여기다가 넣어놓고 하늘을 향해 기도를 해요.
걸려보.
잘 주라. 그러고 받을 준비를 하는데 기다림, 이제 그때부터 기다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 타일이나 장판은 앞으로 사람이 앞으로 가잖아요.
네.
네.
여기는 거꾸로 뒤로 가요. 뒤,
아, 땡긴단
아,
뒤, 뒷걸음질 해야 돼.
말이죠. 이렇게 뒷걸음치면서 땡긴다고요?
아.
예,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예, 예, 예.
이게 각도가 중요하다, 각도가.
아, 그렇구나.
이렇게 하면서 지금 밑에 바닥에다가 소금을 한 볼 깔아놓고 와야 돼요.
음.
아, 밑에다가 이렇게
아, 야, 엄청난 기술이 필요하다.
아들한테도 안 맡긴대.
아,
지금 이 상태는 씨알을 고른다.
응.
음.
씨알을 고른다.
예, 이제 싹 골라졌어요.
음, 골라줬네요.
그러면 짚은 데에 이 소금 깔려 들어가서 싹 골라진 거야.
평평하게. 음.
음.
그러고 이제 이게 시간이 가면 또 이렇게 커져요. 저런, 저런 상태로 커지면 이제 또 긁으면 이제 그때가 더 많은 양이 생산이 돼.
음. 또 긁어내고.
아, 그러니까 밑에 종자 소금처럼 있으면은 거기다 소금이 붙으면서 더 커진다는 얘기지.
아, 더 커진다.
예.
그래서 바닥을 깔아놓는 거고.
어, 예. 한번 해보실래요?
황 박사님 먼저 한번 해볼래요?
김준 먼저 해보세요.
조교가 먼저 하셔야지. 그 사람이
<laughs>
대파 무게.
아침을 제대로.
오!
야,
삼십 킬로그램.
윤 대표는 이거 못 들겠는데?
지금 이 각은 내 키하고 맞춰 놓은 거예요.
어. 아, 키가 좀 크니까.
큰 사람은 그 각을 더 벌리고
아까 선생님이 나갔을 때는 이거 안 남았는데 지가 나가니까 이게 남네.
왜 가운데 소금이 남아있어?
그러니까 잘 못해가지고. 자, 우리가 긁어낸 소금을 맛을 보시래. 소금이 왔어요.
이렇게 봐야지요, 이렇게.
응. 달다, 짜. 달고 짜고.
뻘밭에서 했는데 이렇게 깨끗하지.
진짜. 깨끗하게.
이 정도 소금이 되면 몇 도가 되는 겁니까, 그럼?
칠십삼 퍼센트 이상. 이 속에 이제 물도 들었고 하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판매하려면 팔십, 팔십삼 퍼센트 이상이 돼야 판매가 가능한 게 이 속에 있는 물이 빠져나가야 돼요.
간수 뺀다고?
그래서 이제 어디 저 저장고 같은 데 이렇게 넣어놨다가
응.
예.
간수 빠지 빠져나가면 이제 그게 쓰는 거죠.
예.
저기 장판하고 이것하고 같은 면적에 생산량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응.
우리 이 염전 면적에서 타일이나 장판을 생산하면 약 이백 톤을 생산을 해요.
음,
이 전체 면적에서요.
예.
음.
타일이나 장판을 하면은 저쪽에.
예, 예.
음,
올해 우리가 여기서 하-, 하는 게 오 톤.
아, 예?
아이고.
음.
정말?
요것만 하니까 이 다음 것은 녹여야 되니까.
아, 아,
근데 노동력은
요거 좀 기계와는
안
안 되니까.
안 되니까.
되니까.
전혀 안 되고 다 모든 게 사-, 사람 손 아니면 안 되고.
사람 손으로 하니까.
음.
노동력은 많이 들어가고 생산량은 많지 않고.
아까 오백, 몇 톤에서 요거는 오 톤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면은 몇, 이십분의 일이야?
이백 톤, 오 톤.
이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그거밖에 안 돼요.
야, 야, 응, 응.
이게 토판을 사람들이 그래서 안 하게 되지.
그렇지 않아.
이게 요것을 그만큼 그 가치에 맞게 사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사라질 위기에 있어서 그 사라질 위기에 있는 토판 천일염을 지키자.
점점 없어지겠다. 응.
국제적으로 요걸 등재를 시켜가지고 어, 지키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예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뭐 하세요?
어디서 들어오셨소?
어디서 왔는지 묻잖아. 어머니가.
아니 저기 어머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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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반은 아신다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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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준 박사님이요?
아, 오, 오기 전부터 얘기를 들었어요.
아이고, 그래요.
이 동네에 왔다 갔다 하셨다는 거.
아니, 아, 그래요.
세상에.
나는 이제 처음 뵙네요. 그런데 전에 이제 많이 칼럼에서 많이 봤어요.
하의도까지 소문 나버렸네. 아, 그랬어요.
책에서. 예.
눈썰미 끝내줘잉.
끝내주네.
그 어제 끈지 된디 어떻게 식사는 어떻게 하고 다니시오?
아, 이제 녹두 좀 따고 가서 밥 한 끼 얻어 먹어야죠.
어쩌시오? 끈이 된디. 예.
어머니랑 또
그래요.
칠개도 또 잡으러 간다며.
칠개도 잡으러 가고.
예.
그러니까 아니 우리 엄마들이
예.
응.
칠개도 이제 잡아갖고 오고 하면 튀김도 하고 해서 식사를 좀 대접하고 싶소야.
아, 저녁도 주시려고요?
아, 그런가요?
와, 대박.
고맙습니다. <laughs> 이, 이, 이게, 이게 뭐, 이게 뭐예요?
이게 녹두.
이게 녹두예요? 아, 이게 우리가 김진 박사님 이게 녹두 장군 하는 그 녹두예요?
아, 이거요?
예, 녹두 장군 아니고 이제 해묵은 녹두.
그, 그거 아니요?
녹두 빈대떡. 돈 없으면 집에 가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그 빈대요?
예, 빈대떡 한 녹두.
아, 녹두 빈대떡 하는 그 녹두.
응, 응, 응.
빨리 따시오. 어머니 빨리 따고 깨 잡으러 가게.
나는 성한 사람이 이런 거 처음 봐요.
그래요?
막 그, 하나씩.
좋겠어.
응.
익은 것만 따야 돼.
너무는 이런 것도 모르고 살.
시커멓게 된 거 이게 익은 거구나.
뼈 본다고 뼈.
음.
아따 서울 촌 사람이 시커멓게 된 게 이건지 파랗게 된 게 이건지 모르겠지.
아예 우리 얼른 따놓고 칠개 잡으러 갈라고 한 주먹씩 따주시오. 섞지 말고.
아, 지금, 지금 서두르고 있습니다, 우리도.
아이고.
예.
그래야 뭐 해갖고 반찬 걱정해서 밥해드리지.
저 어머니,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남정네 둘은, 남정 둘은 요거
녹두 따고.
야야야.
끝나고 꼭 가야 돼.
야.
하의도 오면 꼭 가야 될 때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저 칠게 잘 잡는 분이 있어요. 여기, 여기 윤 대표라고.
예. 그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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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있을게 둘이 시합 붙이면 돼.
요 분하고 먼저 좀 같이 가게. 둘이, 둘이 붙여.
아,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그건 비밀이에요. 갔다 와서 얘기해 줄게요.
왜 하의도 하면 제일 유명한 데 있지. 와서는 꼭 들려야 될 거 거기 간단 말이지.
비밀, 비밀.
예. 응.
지금은 비밀.
알았어.
예. 저거 가기 전에 얼른 녹두 좀 따서 드리고 도와드리고 갈게요.
응. 우리는 또 이거 하고 하자마자 빨리 경번에 가야 돼.
참, 우리 학교 다닐 때도 많이 들었던 행동하는 양심이라는 이 문구가 아, 디제이 전 대통령님 동상에 딱 박혀 있네요.
행동하는 양심, 음, 그렇죠.
디제이께서 어렸을 때, 예, 그때로 돌아간다면 이 지역이 어떤 지역이었을까요? 굉장히 왜소할 것 같아요. 아니, 이, 이, 이게 지금 염전이잖아요, 지금.
그리고 요, 이게 염전이죠. 그 자리에
이 염전이 있다는 얘기는 뭐 갯, 갯벌이나 그랬을 것 같은데, 과거에?
몇 갯벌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 한번 들어가서 보고 저희 위까지 한번 올라볼까요?
네, 추모관도 한번 보시고 오신 김에 언제 또 오시겠어요?
아, 그래, 그러시죠. 그렇습니다. 한번 가보죠.
추모관도 한번 보시고. 네.
예, 예. 아이고, 들어오세요. 아, 이렇게 생겼네. 자, 묵념. 아,
칠십 년 그 무렵.
이거는 이제 공식 그 초상화, 초상화고.
음.
대통령실 저기 보이네요. 거기서 저 새천년, 그거 잘 안 보여.
음. 희망.
희망, 이렇게 돼 있네. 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경륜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경력이 아니라.
음.
어?
와, 잡았다. 우와.
우와.
내 인생 처음으로 잡았다.
와, 기술 뱉다.
와.
기술 뱉다.
뭐, 아! 뭔 배 타고?
와, 세 마리 있다.
어머니, 여기, 여기 내려가 버렸다. 어머, 주웠다. 세 마리? 냄새가 참 향긋하고 좋아. 안 썩었어, 개뿔이.
안 썩었죠, 여기는 아직.
아주 싱싱한 냄새 나는데?
예, 예.
여기 칠기 잡을 때 뭔 노래 불러?
노래, 노래 부를 시간이 어디서 한 마리나 더 잡으려고 이틀디.
아니, 입, 입으로 노래하죠, 입으로.
오이, 힘들어.
어.
아, 힘들어.
날 보고 널 봐라.
<laughs>
네가 널 따라 살겠냐.
아이고, 써. 또 해봐.
아이, 뻗쳐 죽겠구먼.
겁나게 잘하구만. 목소리가 참 좋다. 우리 어머니 우리 집에 가서 이거 뭐 해 먹을까 오늘?
튀김도 하고, 시금치하고 쪄서도 먹고.
튀김도 하고. 좋아 좋아. 아까 잡은 고등도 무쳐 먹거이.
예.
오케이. 그럼 이제 힘든 게 그만하고 나오시오. 발이 너무 많이 빠져.
어따, 이놈 큰 놈 갖고 튀김하면 되겠다.
많이 잡았어.
많이 잡았어.
집에 가서 깨, 깨 무쳐 먹고 깨 튀김 해 먹세.
응.
예.
응.
아따, 크다키.
저희 둘이는 어, 디제이 생가를 다녀왔고요. 윤 팀장님은 아마 갯가에 가서 칠게 잡는 거 갔다 오셨잖아요.
네, 어머니들이랑 같이.
그죠?
네.
그 각각 다녀오신 소감 좀 한번 말씀하실까요?
우리 어머니들 오늘 날도 더운데 겁나 고생하셨어요.
<laughs> 드시죠? 지금 지금 배, 예, 예, 고생하고 배고플 텐데. 예.
아, 이 동네 아저씨 어르신들은, 이 동네 어르신과 아버지들은 복도 많아.
응?
이런, 이런 거 먹고 살았어.
그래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시큼하고 맛있어요?
어머니 너무너무 오늘
새콤달콤하니 맛있어요.
음.
고생하셨으니까 좀 더, 좀 잡수고.
맛있어요.
음.
아, 바삭바삭하다.
맛있지?
음.
근데 어머니, 음식들이 전부 다 겁나 맛있는데 가끔 사람들 여행은 와요?
네, 가끔 와요.
가끔 와요?
사람들이 이렇게 하의도 오면 제일 먼저 어디 한번 가보라 추천하고 싶어요.
어차피 생각하고 얼굴 바위하고.
아, 얼굴 바위.
음. 예, 예. 그런데 우리 면은 좀 먹, 먹을 데가 없어. 식당이 적어.
아, 식당이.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여기 하의도의 사람들이 왔을 때 식당들이 조금 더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이런 생각이네요.
예. 예, 번창했으면. 예, 예. 예, 예.
식당 만들어 어머니 가서 음식 할 거라 요리?
아니, 할 수만 있으면 하지. 나이가 이제 많이 먹어갖고 자신이 없어.
<laughs> 자, 어쨌든 우리가 아, 섬 여행이라는 그 컨셉으로 이렇게 좀 돌아다녔어요. 다니는 섬마다 정말 각자의 환경이 있었고 그 환경에서 나는 또 서로 다른 식재료들이 있었고 그걸 또 만들으시는 서로 다른 어머니들의 손맛이 있었고 또 여행객도 오고 조금은 더 활기 있는 그런 섬이 됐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저 우리 김준 박사님 뭐 끝으로 이렇게 한 말씀 정도.
섬은 역시 그 갯벌이나 바다가 건강해야 밥상이 풍성하구나.
음.
여행 오는 사람들한테도 매우 그 육지와 다른 그런 맛을 제공해주고, 예, 그리고 또 여행객들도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추억에 남은
아, 예, 좋은 말씀이네요.
생각을 좀 했어요.
역시 생태학자다운.
저기 윤, 윤 대표님은 이제 주민들의 삶 여기에 포커스가 맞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어머니들 삶을 보고 섬에 계신 여인들의 말씀 좀 듣고 싶네요.
섬은, 섬은 곧 어머니다.
아, 음,
맞지라? 서, 섬에 가면 엄마들이 있다. 친정엄마가 보고 싶으면 섬으로 가자.
아,
그리고 이 섬 맛이나 풍경이나 저런 것들이 살아있는 것도 음. 어머니들이 있어서 살아있지. 아버지들만 살아있으면 잘 안 될 거다.
그럼요, 그거는.
그죠? 그래서 우리
그러제.
여기는 뭐 통만 들고 나가면
그라제. 어.
먹을거리 나와.
뭐든지 다 먹을 거리가 다 있을 게 뭐.
그 먹을 걸 만들어내는 그 기술이 최고라니까.
예, 예.
그래서 섬은 친정이다.
하여튼 아, 음식 맛있었고요.
너무 맛있고 너무 고생하셨고요.
아, 예. 하여튼
이렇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시게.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유, 우리 하이면에 오신 것만이라도 영광입니다.
아,
건강하게 오래 계세요, 어머니.
박수 한번 치고.
네. 안녕.